우상숭배가 뭐라고 생각합니까? 이제 설날을 맞이했기 때문에 가장 가깝게는 이제 조상을 섬긴다 하면서 이제 그 제사를 드리고 귀신에게 뭐 절하고 이제 이런 아주 아주 가까운 우상숭배도 가능하겠고, 또 이제 뭐 이렇게 저렇게 만들어 놓은 그 돌이나 나무나 이런 것을 만들어 놓은 것들에 가서 절하고 손을 빌고 하는 것들, 이제 그런 것들이 우상숭배다. 제가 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더 중요하고 실제적인 걸 생각해 보니까 우상숭배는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이 천국 가는 것을 막는 것이다. 천국 가는 것을 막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는 것을 막는 행위, 그게 우상숭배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제 그 우리 이웃이나 친구나 가족 중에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있다는 것은 결국 그분이 천국 가지 못한다는 것이고, 그분이 이 땅에서도 하나님께 주시려고 하시는 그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지 못하는 것이다. 그래서 만약에 우상숭배를 강요하거나 또는 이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하고 다른 것을 섬기게끔 유혹하는 이런 일들은 정말 엄청난 악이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읽어보면 우상숭배하게 하는 거짓 선지자들의 하는 행위를 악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심지어 그 당시니까 그들을 죽이라 이렇게 말하는 거 보면 엄청난 잘못이다. 그래서 제가 생각해 보니까 그렇다. 천국 가지 못하게 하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지 못하게 하는 거니까 정말 죄 중에서 엄청난 죄다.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하나님께서 그들은 죽이라. 너희 가운데서, 너희 공동체 안에서 내쳐라. 그렇게 말씀했다 생각이 들더라. 오늘 이 본문 보면 이제 선지자나 꿈꾸는 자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걸 이제 두 개를 묶어서 거짓 선지자 이렇게 이제 제목을 잡았는데, 다시 한번 1절을 보시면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히브리어로 야쿰인데, 야쿰이란 말은 능동적 의미거든요. 자기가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선지자야. 내가 꿈을 꾸었어.
이 능동적. 이 이제 목사나 선지자는요, 하나님께 받아서 말하는 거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소리에 불과한 거예요. 변목사라는 이 주체가 있는 게 아닙니다. 도구에 불과합니다. 수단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는 도구나 수단이지 변목사라는 브랜드가 있는 게 아닙니다. 제가 생각나면 되겠습니까? 제가 전하는 설교를 듣고 하나님의 생각이 나야 되고, 천국이 보여야 되고, 영적인 풍성한 삶에 대한 사모함이 샘솟아야 되는 거지. 야, 우리 변 목사 말 잘한다. 변 목사 인기 짱이다. 우리 변 목사, 우리 변 목사. 큰일 날이. 이 거짓 선지자의 특징 중에 하나가 야쿰. 자기가 능동적으로 일어나서 내가 선지자야. 내가 하나님께 특별한 계시를 받았어. 내가 꿈을 꾸었는데. 이렇게 말하고 있다. 제가 중간에 나오겠지만 미리 말씀드리면 혹 여러분 주변에서 누군가가 하나님에게서 내가 특별한 계시를 받았다고 나서거든. 그 사람은 조심해서 살펴봐야 돼요. 우리는 목사는 종입니다. 종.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서 성도들에게 전달하는 종에 불과하지 내가 브랜드가 되어서 내가 나서지면 안 되는 겁니다. 제가 동영상 이렇게 설교 동영상 올리긴 하지만 저를 선전하려고 올리는 거 아닙니다. 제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어쨌든 한 사람이라도, 어쨌든 병상에 누운 자, 교회 나오지 못하는 자, 가난한 성도들이 혹 들을까 싶어서 그래서 동영상 올리는 거지 뭐 저 브랜드화해서 뭐 상품을 팔려고 올리는 거 아닙니다. 근데 이 거짓 선지자, 선지자 꿈꾸는 자의 특징, 오늘 본문에서 야쿰, 야쿰. 그들이 능동적으로 일어났어. 여기 이제 선지자나 꿈꾸는 자, 나비, 선지자가 히브리어로 나비인데, 나비, 오, 홀렘, 할렘 이 말이거든요. 홀렘, 할렘이란 말은 홀렘은 꿈꾸는 자인데 할렘은 꿈이란 단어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꿈을 꿈꾸는 자 이렇게 이제 해놓기는 해놨어요. 강조인데 그만큼 이 거짓 선지자들이 꿈에 대한 환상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니까 이게 나비, 선지자, 오는 오와, 영어로 오와인데 선지자나 꿈꾸는 자인데 이걸 단어를 하나만 써도 사실 되는데 홀렘만 써도 되는데 할렘가 있어가지고 홀렘, 할렘, 꿈을 꿈꾸는 자 강조를 해놨어요. 그만큼 조심해라 이런 뜻입니다. 꿈꾸었다, 환상 보았다 하거든 조심해라.
이런 뜻으로 히브리어로 나비오 홀렘 할렘 이렇게 이제 해놨습니다. 그만큼 이제 조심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뜻이랍시고 꿈을 이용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이랍시고 환상을 이용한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뜻과는 무관하든지 상반되든지 그런 것을 전해서 결국은 그 사람들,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하게끔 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걸 묶어서 제가 제목을 거짓 선지자다. 거짓이다. 참과 거짓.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나라는 진리의 나라이고 참의 나라인데 이 거짓 선지자가 전하는 그 나라는 거짓의 나라다 하는 것이죠. 이들이 이제 이 내용을 쭉 여러분 11절까지 아까 읽어보셨는데 내용을 쭉 읽어보면 결국은 하나님의 그 권위에 대적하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우리가 그 여러분 12장 1절 기억납니까? 이제 그 12장 1절부터 제대로 뭔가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지켜야 될 규례와 법도 엘레 하후킴 외함 미시파팀 이래가지고 규례와 법도는 이러하니라 하면서 쭉 설명 지금 하고 26장까지 갈 거거든요. 그 어떤 분이 이제 어떤 분이 아니지, 우리 며느리하고 <laughs> 대화하면서 그 아버님 신명기 설교가 그 어렵고 복잡한데 계속 하실 거냐고. <laughs> 참 시아버지 며느리가 참 좋은 사이죠. 제가 어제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이렇게 성도가 물어주니까 목사가 얼마나 말하기 좋습니까? 그래서 내가 이야기한 게, 야 며느라, 신명기를 설교해도 결국 신약이 나오고 예수님이 나오고 나온다. 걱정하지 말아라. 좀 딱딱해 보이지만 괜찮다. 이렇게 제가 해명을 하긴 했습니다만. 그래서 묻는 며느리 대단한 며느리 아닙니까? <laughs> 이 신명기는 제가 참 설교하면서도 제가 은혜를 많이 받고 있고, 그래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사람들에게 엘레 하후킴 외함 미시파팀 이렇게 했다고 하실 때, 이게 신약의 마태복음에 예수님께서 천국 시민 헌장을 말씀하셨는데 5장, 6장, 7장에서 바로 그것과 같은 거 아닌가. 천국 갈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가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같은 맥락입니다. 얼마나 이게 감사한 일입니까? 천국 갈 사람이라면 적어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고 이런 가치관으로 살아야 되고 이런 말과 행동을 해야 된다.
제가 우리 젊은 후배 또는 제자 목사들하고 이렇게 좀 페북에서 이렇게 이제 서로 교제하면서 제가 그런 말 했어요. 오늘날 과연 목사들이 예수님의 교훈에 관심이 있나? 오늘날 과연 목사와 장로들이 예수님의 교훈에 관심이 있나? 어쩌면 교회의 수적 부흥에만 관심이 있는 거 아닌가? 어쩌면 자기 이름을 내고 자기를 브랜드화하기 위해서 거기에만 관심이 있는 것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자. 과연 우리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교훈에 관심이 얼마나 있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가치관에 얼마나 관심이 있냐? 이렇게 이제 서로 했더만, 워싱턴에 제자 한 명이 있거든. 워싱턴에 목회하는 제자. 그래, 교수님 말씀이 옳습니다. 여기 워싱턴에서도 우리 목사들이 모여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 문제를 가지고 과연 우리가 주의 말씀에 따라 바르게 목회하고 있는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 야, 정말 멋지다. 거기서 몸부림쳐라. 다음에 워싱턴에서 만나자. 이렇게 내가 이제 답글을 보내긴 했습니다. 곳곳에서 그래도 몸부림치는 자들이 있습니다. 여기 이 거짓 선지자는 하나님의 그 규례와 법도를 무너뜨리는 거죠. 다른 걸 얘기하려고 그러니까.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의 권위를 무너뜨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 거짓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무슨 얘기를 하는데 자기가 하는 얘기가 특별한 얘기라고. 그리고 은연중에 자기는 다른 목사와 좀 다르다고 이렇게 얘기할 때는 유심히 살펴야 됩니다. 사도 바울 같은 어떻게 보면 신약에서 제일 위대한 목사가 하는 말이 나는 무익한 종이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바울이 그래 말했는데 우리가 뭐라고? 우리가 뭐라고? 그래서 나는 다른 사람하고 좀 다른 목사예요. 나는 하나님께 좀 더 특별한 계시를 받았어요. 나는 좀 더 특별한 걸 깨달았어요. 이렇게 말할 때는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뭔가 은근하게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에서 벗어날 수 있는 여지를 다 만들어 놓고 결국은 하나님의 권위를 설 무너뜨리고 자기가 올라가. 심지어 교회도 그런 교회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최고야 이러는 교회도 조심해야 됩니다. 다른 교회는 다 시시하고 해가 떠도 우리 교회, 달이 떠도 우리 교회, 우리 교회가 최고야. 제가 옛날에 말씀드렸죠. 개척, 제가 창원에 개척할 때 서울에 있는 유명한 교회 이렇게 방문들을 했는데 가보니까 딱 느낌이 예수님은 안 계시고 우리 교회가 최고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
정말 위험천만한 일입니다. 우리 은혜와 평강교회도 액센트가 어디인지 압니까? 액센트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은혜와 평강교회가 아닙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은혜와평강교회. 우리 교회는 예수교입니다. 예수교. 이 거짓 선지자들은 은근슬쩍 하나님의 권위를 무너뜨리고 자기는 특별한 계시를 받았어. 지금 특별한 얘기를 하기 때문에 내 말을 잘 들으라. 이렇게. 요즘은 또 이 동영상이 또 문제입니다. 동영상. 이 동영상이 순기능이 있긴 있는데 아주 역기능도 있습니다. 이걸 검증할 길이 없습니다. 이 필터가 있어가지고 동영상이 나오면 걸러서 좀 주면 좋은데 그럴 수가 없습니다. 적어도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아무거나 듣고 보지 마십시오. 아무거나 듣고 보지 마십시오. 우리 보통 서핑한다, 인터넷 서핑한다 그러는데 아무데나 서핑하지 마시고 좀 잘 들어보시고 어지간하면 안 듣는 게 좋고 말씀을 좀 읽는 게 좋고, 제가 학교 다닐 때 우리 교수님들이 늘 좀 지적해 주셨던 게 너희가 목사가 돼도 about the Bible, 성경에 관한 책들을 많이 읽는 것보다 Bible itself, 성경 자체를 좀 많이 읽어라 이렇게 좀 강조했던 그 선생님들의 말씀 기억이 나는데, 이게 막 너무 막 범람을 하니까 성경 자체는 잘 읽진 않고 다른 것들에 많이. 또 이 범람하는 중에 이분들의 특징이 말을 잘 하셔요. 말을 잘. 제가 어릴 때 우리 부모님들이 저보고 말씀하는 게 너 나가서 누가 말 잘하거든 그 거의 사기꾼이다 이렇게 <laughs> 말씀하셨어요. 하여튼 말 잘하면 사기꾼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목사들도 너무 번들하게 말하면 그 목사 조심해야 됩니다. 교인들도 서울의 교인들 중에 사기꾼 교인들 많습니다. 교회 돌아다니면서 막 남의 돈 이렇게 막 훔쳐, 그 사기꾼들 특징이 말 잘합니다. 말 잘합니다. 일단 말을 잘하거든 조심해야 돼요. 제가 좀 신랄하게 말씀드려서 좀 거북하실 수도 있겠지만 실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셔서 속량해 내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배반하게 만드는 게 거짓 선지자인데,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항상 오늘 우리 준비 찬송할 때도 참 찬송하고 그랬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갈보리 십자가, 이 은혜에 늘 감격하고, 그리고 늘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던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근데 항상 이단이나 사이비 특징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요, 하나님의 그 크신, 어떻게 보면 참 이 귀한 은혜와 사랑에 대한 감격보다는 뭡니까? 이제야 내가 새로운 걸 찾았다는 거예요. 그동안에 받았던 은혜와 감사는 다 어디 갔는지도 몰라. 내가 이제 복음을 발견했다는 거예요. 내가 이제 성경을 제대로 발견했다는 거예요. 그럼 그동안에 뭐 했다는 겁니까? 그동안에 예배드리고 성경 읽고 했던 게 다 어디 갔단 말입니까? 그래가지고 한때 그 다락방이라는 교단으로 사람들이 많이 몰려갔습니다. 이제 복음을 깨달았고 이제 성경을 바로 깨달았다는데 바보 축구 같은 것들이 그동안에 그럼 신학교에서 뭐 공부했노? 그동안에 성경 뭐 읽었노? 그동안에 기도는 어떻게 했노? 그동안에 그 아무것도 안 했단 말이야. 그동안에. 이제야 말씀을 바로 알았다는, 세상 천지에 성령님께서 안 계시나 그러면 우리를 감동 안 해주셨나? 바로 그겁니다. 이기도 5절의 말씀. 애굽 땅에서 인도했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뭔가 새로운 것, 새로운 것. 2절에 보시면 그가 네게 말한 그 이적과 기사가 이루어지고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 섬기자고 말할지라도, 새로운 신을, 새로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어쨌든 하나님이 내게 특별히 말씀하셨다. 그리고 은연중에 자기를 높이는 사람, 요즘으로 말하면 자기를 높이는 목사들, 은연중에 자기를 자꾸 높이는 목사들. 그리고 뭔가 새로운 얘기, 야, 그동안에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고 이 성경에서는 새로운 걸 깨달았다. 새로운 걸 봤다. 새로운 꿈을 꾸고 새로운 환상을 봤다. 새로운 것 말할 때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일이 나로 하여금 그동안에 베푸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권위를 손상시키게 만드는 흐름으로 간 것 아닌가. 이 눈이 필요합니다. 이 영안이 필요합니다. 이제 이 거짓 선지자의 수단이 이제 여기 나오는 꿈과 환상이잖아요. 꿈과 환상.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꿈을 뭐 중요시도 하고 하나님께서 또 꿈을 꾸게도 하셨죠. 하시긴 하셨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어쨌든 이러한 관습을 금하셨어요. 꿈꾸는 자, 꿈꾸는 자를 배척해라. 배격해라. 여러분, 꿈과 환상이 좀 매력적이잖아요. 야, 그렇습니까? 신기하고 매력적이고 좀 그렇죠. 또 재미도 있고 들어보면 야, 재밌습니다. 근데 그게 우리의 신앙의 주제가 될 수는 없어요. 왜 될 수 없냐면 그 꿈과 환상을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확인할 길이 없어요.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을 받아서 나타나는 감정은 사람마다 좀 다릅니다. 다르기 때문에 말씀이 주제가 돼야 되지 우리의 감정이 주제가 될 수가 없는 거죠. 감정이 주제가 되면 정말 헷갈리죠. 어느 사람의 감정을 주제로 삼아야 됩니까? 그래서 이 꿈과 환상이라는 것은 들으면 재미도 있고 매력적이긴 하지만 주제는 될 수가 없다. 보조수단이지. 아, 그렇습니까? 참고는 가능하지만 주제는 될 수가 없다. 근데 이 주제를 밀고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은 조심하면 됩니다. 말씀을 밀고 나오지 않고 주제를 밀고, 아니, 그 꿈과 환상, 이 매력적인 밀고 나오는 사람은 이 꿈과 환상을 주제로 내걸거든. 아, 저거는 잘못된 거야. 어쨌든 우리의 주제는, 우리의 삶의 주제, 신앙생활의 주제는 말씀이어야 되는 거지. 재미있다고 매력적이라고 꿈과 환상이 주제가 될 수는 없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교회는 말씀 중심의 교회입니다. 하나님 중심의 교회, 말씀 중심의 교회, 교회 중심의 교회. 중심이 중요합니다. 간혹 이제 저도 이제 나이가 드니까 우리 뭐 선배 목사님이나 형님들이 계신데 죄송하긴 하지만 이제 짠 음식을 먹지 마라. 주변에서 짠 음식 먹지 마라. 근데 이제 음식이 또 짜지가 않으면 맛이 없어요. 이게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식당에 가면 식당 주인이 짜게 안 할 수가 없어요. 싱겁게 하면 다음 손님이 안 옵니다. 짜게 해야 되고 또 뭐 해야 됩니까? 영어로 MSG를 넣어야 됩니다. <laughs> 근데 우선 먹기는 맛있어도 건강을 해칠 가능성이 많죠. 그래서 저는 태어날 때부터 이 국이 잘 안 먹히더라고요. 그나마 저한테는 좀 그게 좀, 그래서 늘 저는 국을 먹을 때 젓가락으로 먹습니다. 뭐 물론 숟가락으로 나중에 먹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젓가락으로 건더기를 먹고 국물은 적당한 수준으로 <laughs> 먹고, 저는 그거 뭐 배운 것도 아니고 누가 의사 선생님 말씀한 것도 아니고 그냥 저 스타일이 좀 물을 많이 섭취가 안 되더라고요. 거기 뭐 또 어떨지 모르겠는데, 요즘 제가 그 TV 드라마 일주일에 하나 보거든요. 하나는 봐도 되겠죠. 목사지만은 또 TV 드라마 하나는 딱 그냥 정해놓고 그 시간만은 이제 철저히 지키면서, 뭐 예배하면서 지키는 건 아니고 <laughs> 그냥 가능하면 그 시간에 약속을 안 하고 이제 그 드라마를 하나 보는데, 아니 드라마가 옛날에 김수현 작가가 한 드라마하고 수준이 다르더라고요. 옛날 김수현 작가는 평범한 가운데 화목하게 만들어가는데 요즘 작가들은 쇼킹하게 만들어요. 충격적인. 그 설정 자체가 충격적. 우리 주변에 일어나기가 극히 힘든 설정을 딱 해가지고 사람들로 하여금 좀 이 마음 졸이게 만듭니다. 저 일이 어떻게 될 건가? 졸이게 만듭니다.
아마 시청률을 의식해서 그런가. 그래서 제가 이게 별로 건전한 드라마는 아니다. 저는 어쨌든 뭐 목사니까 드라마를 보면서도 요즘 시대 문화나 뭐 관습이나 트렌드를 이렇게 보는 거니까 이래 보면서 이제 옷은 어떻게 입고 있는지, 말은 어떤 단어를 쓰는지 이제 그런 걸 제가 배우려고 보는데, 아, 요즘 작가들은 젊은 작가들이 너무 좀 쇼킹하게 쓴다. 너무 충격적으로 이렇게 좀 자극적으로 쓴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뭔가 좀 평범하면서도 그 문장력으로, 그 작가라는 게 원래 이 문장력이잖아요. 그 김수현 씨 같은, 최고로 말하면 김훈 같은, 우리 목사들이 늘 보는 주로 김훈이라는 작가, 그분 문장을 보면 목사가 다 배울 문장들인데, 그 배울 만한 게 있어야 되는데 너무 자극적이니까 저는 좀 그렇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 꿈과 환상이라는 것은 주제가 되면 안 된다. 주제가 아니다. 보조수단, 혹 하나님이 필요하면 여러분에게 꿈과 환상으로 뭐 보여주시긴 하겠지만 그게 전체의 주제는 될 수 없다 하는 것이죠. 기적도 마찬가지죠. 기적도. 여러분, 기적이라는 게 기독교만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사탄이 역사하기 때문에 불교에도 기적이 있고요. 천주교도 기적이 있습니다. 무당들의 기적이 있습니다. 샤머니즘의 기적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역시 기적도 놀랍지만, 어메이징하지만 그게 주제가 될 수는 없습니다. 항상 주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그래서 여기 교수님들 계시지만 저도 뭐 어설프지만 어쨌든 성경을 좀 더 정확히 보기 위해서 히브리어도 보고 헬라어도 보고 영어도 보고 한국어도, 한국 성경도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또 새번역 성경도 있고 공동번역도 있고 어쨌든 대조해서 박사들이 어떻게 번역했는지, 이 단어가 어떻게 쓰여지는지 뭐 노력하는 거죠. 뭐 당연히 목사로서 그렇게 해야 되죠. 저는 원래 이제 헬라어를 잘하는 목사인데 일부러 제가 요즘 히브리어를 계속 이제 저도 배울 겸 해서 계속 이제 살펴보는 거죠. 살펴봐서 배우려고 이제. 그래서 후배들에게도 저도 그렇게 얘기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잘 못 알아들으셔도 제가 자꾸 떠드는 이유가 저 자신이 배우기 위해서 막 떠드는 겁니다. <laughs> 그 몸부림이죠. 어쨌든 좀 바르게 전해야 되겠다. 원래 말씀하셨던 그 뜻의 의미가 뭔지를 알려고. 그래서 어쨌든 말씀 중심 이해한다 하는 거죠. 이제 요즘 제가 이왕 말을 했기 때문에 이제 지난번에 교인들도 있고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동영상들이 많이 이제 나돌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만약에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동영상을 내가 봤는데 내 마음이 불안하고 급하다.
이러면 그 동영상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다시 오실 예수님이 성경에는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 달려있고, 제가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너희들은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내일 예수님이 오시더라도 오늘 사과나무 한 그루 심으면서 성실하게 기쁘게 감사하게 살아라. 이게 성경의 원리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그게 이제 데살로니가서에 쭉 나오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재림을 얘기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살고 더욱 많이 힘써라. 4장 1절입니다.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써라. 그러니까 예수님 다시 온다고 일하는 분들이 계셔요. 아닙니다. 4장 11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항상 선을 따르라. 5장 14, 15절. 그 다음 데살로니가 후서에 가면요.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마라. 그러니까 주님이 언제 온다, 내일 온다 하더라도 미혹되지 마라. 흔들리지 마라. 지금까지 살아온 그 선한 길, 성실한 길 열심히 살아. 그게 성경의 원리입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동영상을 봤는데 마음이 불안한 거예요. 다른 것들이 눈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야, 이것만 막 나를 급하게 만들고 조급하게 만들고 불안하게 만드는 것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어째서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 겁니까? 감사 찬송하게 만들지. 하나님 우리에게 뭡니까? 범사에 감사해라. 항상 기뻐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우리가 할 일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날 우리가 이제 거짓 선지자를 뭐 죽이는 그런 시대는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들을 배척하고 경계하고 그들을 멀리하고 또 그들의 가르침이 다른 사람들에게 자꾸 전파되지 않도록 막아야 될 그런 일이죠. 요한 2서 1장 9절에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자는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을 모셔야 천국이 있는 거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은혜와 복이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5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네게 행하라 명령하신 도에서 너희를 꾀어내려고 말하였다. 거짓 선지자는 우리가 행해야 되는 우리 12장 1절에 엘레 하후킴 외함 미시파팀이라는 규례와 법도는 이러하니라는 그것에서 꾀어내는 겁니다. 그 길 못 가도록, 그런 거 안 행하도록 그 도에서 꾀어내는 거짓 선지자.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의 교훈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 안에 거하는 거죠. 그래야 천국도 가고 복도 받는 겁니다. 여기 이제 4절에 보시면요.
오늘 본문 4절이 이제 우리가 할 일입니다. 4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며 그를 경외하며 그의 명령을 지키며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며 그를 섬기며 그를 의지하며. 할렐루야. 우리가 할 일입니다. 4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주목하시고요. 항상 제가 늘 참 여러분에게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최고 우량주잖아요. 주식으로 말하면. 그래서 하나님을 주목하시고 그 다음에 그 하나님이 세운 종을 주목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 시대, 이 지역, 이 교회에서는 변목사를 종으로 세우셨어요. 저를 높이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통로입니다. 통로. 축복의 통로. 보통 그래 말하잖아요. 또 여러분이 오늘 예배 마치고 가셔서 그 아파트, 우리 김홍남 권사님 사시는 이 아파트 이름 뭐죠? 서희 아파트의 축복의 통로는 김홍남 권사입니다. 또 우리 장로님, 우리 저 김 권사님 그 자유동네 거기 탁 이렇게 탁 들어간 따뜻한 건데 거기에 축복의 통로는 박장로 가정이 박장로 가정. 우리를 높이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우리는 어쨌든 하나님께 주목, 하나님이 세우신 종에 대해서 주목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가 복을 받고 은혜 받는 비결이다. 오늘 우리 우상숭배를 우리를 이렇게 꼬드기는 거짓 선지자, 선지자, 나비, 나비, 오, 홀렘, 할렘, 이 꿈꾸는 자, 선지자는 꿈꾸는 자, 너희가 그 미혹되지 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규례와 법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켜야 될 것, 천국 가는 사람이 지켜야 될 그 규례와 법도를 잘 지키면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